이제 13장부터 시작된 12 정탐꾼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또 점점 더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14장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징계와 경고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늦게 산지로 올라가서 전쟁을 벌였다가 아말렉 사람들 또 가나안 사람들에게 호되게 당하고 패배를 당했죠. 그리고 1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 안식일 규례를 어기고 나무하다가 그것이 이제 들켜서 붙잡혀서 돌로 쳐 죽게 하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16장에서는 고라 자손의 일당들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렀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14,700명이 염병으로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16장에서의 고라 자손의 사건은 모세와 아론의 그 제사장적 권위에 도전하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특히 이 왕정사회가 아닌 신정사회였던 이스라엘로서는 공동체 전체의 질서와 기강이 흔들리는 그런 위태로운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성령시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통치를 받고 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인간 삶의 각 영역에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 행사할 리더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리더들을 통해서 온 공동체가 다스려지게 하시죠. 가정에서는 가장, 교회에서는 영적인 리더들, 국가에서는 위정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위임하셔서 각 공동체를 다스리게 하십니다. 또 물론 그뿐만 아니라 인간 삶의 모든 영역들, 교육계, 예술계, 경제계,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리더들을 세우셔서 사회로부터 인정받은 또 위임받은 문화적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통치를 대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말씀에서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런 말씀으로 성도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를 깨닫지 못하고 거기에 순종하지 못하고 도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온 이스라엘 앞에 모세와 아론의 제사장적 권위를 확인시키십니다. 그것이 오늘 일어난 사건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각 12지파씩 지팡이 하나를 하나씩 내어서 거기 지파 우두머리 이름을 쓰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12지파 이야기할 때는 레위 지파는 보통 거기에 빠지게 되죠. 레위 지파는 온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도 레위 지파는 그 이름이 빠지게 됩니다. 대신에 요셉의 아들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두 지파의 몫을 얻어서 그렇게 12지파로 나눠지게 되는데, 오늘 이 사건에는 레위 지파를 포함해서 12지파의 이름을 지팡이에 쓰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함께 합쳐서 이렇게 하나의 지팡이를 내었겠죠. 그리고 레위 지파도 따로 지팡이 하나 내어서 아론의 이름을 거기에 썼습니다. 우리말로 지팡이라고 번역된 이 마테라는 단어는 묘하게도 staff, rod의 의미뿐만 아니라 branch, tribe의 의미도 가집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 단어가 247회 등장하는데 지팡이라고 번역되는 경우보다는 지파라고 번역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민수기 앞장에서도 각 지파대로 뭐 이렇게 계수했다 할 때 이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원래 의미는 나뭇가지인데, 나뭇가지로서의 브랜치인데 한 나무 줄기에서 이렇게 여러 나무 가지가 나오니까 같은 조상에서 갈라져 나온 여러 집안을 뜻하는 말로 지파라는 의미가 생겨난 겁니다. 문자 그대로는 나뭇가지 하나라는 의미에서 스태프, 지팡이로 번역되는 것이죠. 그래서 12개 지팡이가 이스라엘의 12지파, 12족속을 상징하는 것은 아주 적절하고도 또 직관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절 5절 말씀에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했습니다. 지성소 안에 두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내가 택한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지팡이 12개를 성소 안에, 또 그냥 성소 안도 아니고 지성소 안에 두라고 하십니다. 지성소 안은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이니까 다른 사람이 몰래 바꿔치기 한다든지 뭐 어떻게 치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두라고 하신 것 같아요. 그 안에 12개의 지팡이를 놔두면은 그 12개 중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세우시는 자가 누구인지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루 동안 그 12지팡이를 지성소 안에 놔두었더니 정말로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났습니다. 8절 말씀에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다 그랬습니다.
이미 꺾여져서 뿌리로부터 분리된 나뭇가지인데 마치 아직 살아있는 것처럼 거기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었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많은 이적들은 시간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가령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처음 일으키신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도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데, 물론 물에다가 없던 그 재료, 포도의 그런 재료들이 들어가서 그런 물질적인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도 신기하지만 포도가 발효되는 데 필요한 시간들을 건너뛰었다는 것도 참 신기합니다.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났다는 것도 이미 뿌리로부터 꺾였던 가지가 마치 뿌리에 붙어있던 과거로 돌아가는 것처럼 시간을 거슬러서 하룻밤 사이에 거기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는 수개월의 과정을 모두 겪었다는 것도 참 신기합니다. 하여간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보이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아론으로 대표되는 제사장들을 특별히 택하셨다. 이들을 통해서 내가 나의 통치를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뒤에 12절 13절 말씀 보면은 이 놀라운 이적을 보고서 이스라엘 자손이 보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울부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들은 이때서야 자신들의 반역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얼마나 무거운 것이었는지 깨달았던 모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들과 완전히 단절된 존재였던가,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분리된 존재들이었던가, 그것을 절감하게 되었던 모양이죠. 하나님의 놀라우신 초자연적인 이적 앞에 이들이 공포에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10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싹이 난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라 이렇게 명령하시죠. 그래서 그 명령에 따라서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언약궤 안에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4절 말씀 보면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구약성경의 나중에 기록들 보면은 이 돌판만, 언약의 돌판만 있고 이 만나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은 완전히 썩어서 없어졌든지 그랬던 모양입니다. 어쨌든 히브리서에서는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 생각해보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들이죠. 만나 당연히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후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만나와 예수님 당신을 연결시키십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제사장의 그 통치권을, 제사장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또 이사야 11장 1절 2절 말씀에서도 이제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라고 해서 줄기에서 싹이 나는 오늘 본문을 상기시키는 그 예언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이 12개 나무가지 중에서, 브랜치 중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제사장들의 브랜치에 싹이 나게 하심으로써 이미 다 죽은 것 같은 이스라엘 거역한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가 메시아가 나오게 되리라 하신 예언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또 언약의 돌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니까 당연히 그것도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말씀이 육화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자기 표현으로서, self revelation으로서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의 온 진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가운데 놓고서 그 주위에 레위인들이 둘러싸고 이스라엘 12지파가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이 지성소의 한가운데 언약궤를 중심으로 그렇게 온 이스라엘이 살고 또 행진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이야기들은 모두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뒤에 계속 이어지는 성경 이야기의 예표가 되는 것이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저마다 하나님이 되고자 해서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가고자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통치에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들의 통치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왕들처럼 폭력적인 방식으로 권세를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온유와 겸손의 통치를 펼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잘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은 마치 어미소의 멍에를 새끼소가 같이 메고서 그저 뒤따라가는 것처럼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모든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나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내 삶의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둘러싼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통치를 따라서 나아가는 팔로워로서 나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야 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통치의 권위에 대적하면서 내가 내 삶을 스스로 결정하겠다라고 권위에 도전하기보다는 우리들의 통치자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권위에 다시 한번 겸손하게 순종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다짐하게 됩니다. 우리들의 왕 되신 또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서 오늘 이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통치가 우리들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